전라북도가 지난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돕기 위해 선심성 사업비를 지원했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국민의당 소속 도의원의 이 같은 주장에 전라북도는 근거 없는 정치 공세라며 일축했습니다. 한주연 기자입니다.
전라북도 대외협력국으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는 자리. 국민의당 소속 김종철 의원이 지난 총선 직전 전라북도의 선거 개입 의혹을 제기합니다. 더민주 시의원들이 지난 이월 같은 당 총선 후보를 위해 도비를 보조하는 공동이용시설 정비사업 열일곱 건을 긴급히 취합해 두 달여 만에 집행했다는 겁니다.
선거 기간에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행정에서 계획이 없던 예산이 지원된다는 것은 관건으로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특히 선거구가 바뀌면서 덕진에서 완산갑에 편입된 인구 삼만 팔천여 명의 인후 삼 동에 열 개 사업이 쏠린 것도 우연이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이에 대해 전라북도는 아파트 정비를 비롯한 공동이용시설 사업비는 해마다 예산이 서고 시군 요구에 따라 어느 때나 지원할 수 있다며 선거 개입설을 일축했습니다.
금년도에는 그 정부에서 조기 집행 추진을 그 일, 사분기 내에 강력하게 요구했기 때문에 특히 상반기에 예산이 많이 어, 집행이 된 점이 있습니다.
쟁점은 도비 지원을 통한 계획적인 선거 개입 의도 여부. 국민의당 전북도당은 의혹을 쟁점화할 태세이고 전라북도는 정치 공세를 중단하라며 맞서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주연입니다.